오늘은 영역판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여기 보면 함석판이 있기 때문에 여기 안에 이 친구들이 놀이할 때마다 이 이름표 가지고 이렇게 붙여놔요. 이런 건 아무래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여기 다 뜯기기 때문에 물론 이것도 되게 오래 가는 편이긴 해요. 하지만 요번에는 더 편하게 하고자 자, 이렇게 생겨있는 보드판을 제가 구입을 했답니다. 이렇게 슝! <laughs> 되게 잘 붙네요. 그래서 조금 왜 이렇게 휘었지? 자, 오늘은 이걸로 영역판을 정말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아까 소개해드렸던 화이트보드 하나에 2,000원이 나네요. 자, 그 다음에 가위 요번에 샀어요. 잘 잘린지 잘 모르겠고. 자, 열선. 세월의 흔적이 보이죠? 내가 방금 열선이라 했냐? 글루건. 글루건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게 열선이에요. 열선. 열선. 자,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영역판에 쓸 이제 그림은 제가 뽑았는데 이 그림은 모자이크 처리가 될 거예요, 아마. 이거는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일러스트를 사용한 거기 때문에 저작권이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혹시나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만들기 시작! 일단 한 개 벌써 완성이 됐어요. 다시 콘센트 있는 쪽으로 자리를 이동했어요.
몇 년 만에 오랜만에 처음 받아봤는데 받자마자 먹기 싫다. 내 말 듣고 있어?
<laughs> 미안해. 안 듣고.
안 듣고 있었지? 어?
<laughs> 미안해. 다시 말해줘.
아, 네 말 같지도 않아?
아니야, 언니.
어? 군기 빠졌네?
아니야.
This is Sparta!
됐어. 제가 판때기는 4개밖에 안 사서 내일 다시 구입을 해서 나머지 거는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이렇게 간단하게 만든 건 처음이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.
제가 일주일 써본 결과 여기 보니까 이 친구가 붕 떠요. 그리고 이게 또 잘 뜯어지기도 해서 글루건이 아닌 다시 테이프로 바꿨답니다. 또 중요한 거는 아이들이 아직까지 <laughs> 몇 명인지 약속을 지키기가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게 됐어요. 임시로 붙이다 보니까 제 마음이 삐뚤어졌는지 스티커도 삐뚤게 붙였네요. 지난번에 제가 사용했던 이 영역판인데요. 보면 되게 많이 휘었어요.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좀 많이 휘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다이소에서 <laughs> 다른 걸로 제가 구매를 했어요. 같은 가격이고요. 훨씬 깔끔하고 단단하네요. 이렇게 자석이 붙은 영역 이름표 가지고 이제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.
Whoa. I've been if I live on me, you can do I'm a lead on day. It's every situation, if I leave no mission, and I will look in something me, 'cause you can never gonna leave me. I've always done my job, yeah. Trying to figure out a fish to me, 'cause I'm never gonna find. You can gonna fall, you wanna lonely. I wanna get a little now, we can done it. It's really.